이날 피에스지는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나섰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마르코 아센시오, 우스만 뎀벨레가 스리톱을 만들었습니다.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이 중원에 배치됐습니다. 누누 멘데스, 루카스 베랄두, 리카 에르난데스, 마르퀴뇨스가 수비진을 구축했습니다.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골키퍼 장갑을 꼈습니다. 바르셀로나도 같은 포메이션을 꺼내들었습니다. 하피냐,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라민 야말이 스리톱으로 출격했습니다. 프랭키 더 용, 세르지 로베르토, 일카이 귄도간이 중원을 지켰습니다. 수비라인은 주앙 칸셀루, 파우 쿠바르시, 로날드 아라우호, 쥘 쿤데으로 꾸려졌고 골키퍼는 마크 안드레 테르 슈테겐이었습니다. 이날 이강인은 초반부터 눈에 띄었습니다. 이강인이 전반 일 분 만에 프리킥과 코너킥을 연달아 처리했습니다. 전반 육 분엔 우스만 뎀벨레의 패스를 받아 간결한 드리블에 이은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이십칠 분엔 킬리안 음바페의 패스를 강력한 슈팅으로 연결해 바르셀로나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습니다. 피에스지가 이 대 일로 역전한 후반 구 분엔 이강인의 패싱력이 돋보였다. 이강인이 문전으로 찔러준 볼이 교체 투입된 브래들리 바르콜라의 빠른 드리블에 이은 슈팅으로 이어졌습니다. 바르콜라의 발을 떠난 공은 바르셀로나 골대를 강하게 때렸습니다. 이강인은 후반 십오 분 그라운드를 빠져나왔습니다. 이강인의 빈자린 워렌 자이르 에메리가 대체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육십 분간 그라운드를 누비며 이 차례 유효 슈팅과 패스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 키 패스 삼 회 등을 기록하며 만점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피에스지는 십칠 일 스페인 바르셀로나 스포티파이 캄 노우에서 챔스 팔 강 이 차전 바르셀로나와의 대결을 벌입니다. 피에스지는 이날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 일 골 차로 이기면 연장전을 치릅니다. 정규 시간 내 이 골 차 이상으로 앞선다면 바르셀로나를 따돌리고 유씨엘 준결승으로 향합니다. 경기 후 현지 매체 스쿼카는 이강인은 이날 피에스지 선수들 가운데 가장 많은 기회 창출 삼 회를 기록했다. 서른네 개의 패스 가운데 실패한 건 단 이 번에 불과했는데도 육십 분만 소화하고 교체됐다며 평점 칠 점을 줬습니다. 누누 멘데스 팔 점, 비티냐 칠 점 오 점 등에 이어 팀 내 상위권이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평점은 오 점으로 이강인이 훨씬 높은 점수를 부여받았습니다. 또 다른 매체 스포츠키다 역시 이강인은 키패스 삼 회를 비롯해 구십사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 등 미드필드 지역에서 괜찮은 경기력을 선보였다. 경합 일 회 승리 두 개의 유효 슈팅 등도 기록했다며 역시 평점 칠 점을 매겼습니다. 스페인 마르카도 평점 별 영 점에서 삼 점으로 나뉘는 평점에서 이강인에게 이 점을 매기며 좋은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이강인 선수가 잘하고 있었는데 다소 이른 시간 에머리와 교체한 것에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잘하고 있는 선수를 교체하면서 팀이 졌기 때문에 엔리케에 대해 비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대 일 상황에서 이강인 선수를 뺀 보수적인 선택이 패배를 자초했고 이강인은 폼이 좋았다는 평가였는데요. 결국 루이스 엔리케의 교체 카드가 아쉬웠다는 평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경기 종료 후 우리가 원했던 결과는 아니다. 우리는 아주 좋은 상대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쳤다. 우리는 선제골을 내줌으로써 경기가 복잡해졌다. 그들은 공을 잃지 않고 잘 플레이했다. 후반 초반 우리는 역전에 성공했고 골대를 두 번이나 맞췄다. 그러나 그들은 세 번째 득점을 터뜨렸다. 우리는 많은 야망을 가지고 바르셀로나로 갈 것이며 우리에게는 결승전이 될 것이다. 우리는 자신감을 갖고 있다며 이 차전 승리를 다짐했습니다. 이날 이강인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다소 아쉬운 교체였습니다. 육십일 분을 뛰고 교체 아웃된 이강인은 볼터치 사십구 회, 슈팅 이 회, 패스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 키 패스 삼 회, 롱패스 일 회, 태클 일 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 기준 이강인은 평점 칠 점 삼 점을 받았습니다. 비티냐, 뎀벨레 다음으로 높은 평가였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도 준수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매체는 이강인에게 평점 육 점 칠 점을 부여했습니다. 비티냐, 뎀벨레, 멘데스에 이은 네 번째로 높은 평가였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이 선발 출전해 육십일 분을 소화한 가운데 팀은 홈에서 바르셀로나의 승리를 내줬습니다. 피에스지는 십일 일 오전 사 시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바르셀로나와의 챔피언스리그 팔 강 일 차전에서 이 대 삼으로 패했습니다. 홈에서의 패배가 쓰린데요. 사 강 진출팀은 오는 십칠 일 이 차전에서 가려집니다.
파리 생제르맹.
여기에 에르맹에서 활약 중인 이강인의 미래가 더욱 밝아질 것으로 보이며 화제입니다. 나세르 알켈라이피 피에스지 회장이 어린 선수들이 주축이 된 팀을 만들겠다고 공언했기 때문인데요. 유럽 축구 전문기자 파브리치오 로마노에 따르면 알켈라이피 회장은 우리는 앞으로 육에서 팔 년 더 함께 뛸 수 있는 팀을 만들고 싶다라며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팔 강 팀 중 가장 어린 팀을 보유하고 있다. 유에파 클럽 랭킹 십 위 안에서도 가장 어리다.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현지에서는 알켈라이피 회장의 발언에 대해 미래 자원들로 리빌딩에 착수할 거라고 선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가 떠난 후 새로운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영국 비사커는 피에스지의 알켈라이피 회장은 장기 프로젝트를 그리고 있다. 앞으로 육 년, 칠 년, 팔 년은 뛸 수 있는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팀을 개편하고자 한다라며 알켈라이피 회장의 최근 발언은 과거 음바페를 지키려고 했을 때의 발언과 상당히 대조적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피에스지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음바페는 팀 계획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다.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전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피에스지는 선수들이 음바페가 없는 상황에 익숙해지도록 음바페에게 부수적인 역할을 맡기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게풋볼뉴스 프랑스 또한 알켈라이피 회장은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새롭고 젊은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강조했다. 레알 소시에다드전에 출전한 피에스지 선수들의 평균 연령은 이십삼 세 삼백육십일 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구단 역사상 최연소 선발 명단이었다. 경기 후에도 알켈라이피 회장은 라커룸을 찾아가 선수들에게 부담 갖지 말라고 격려했다라며 현재 피에스지가 리빌딩에 돌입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피에스지의 최대 목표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입니다. 프랑스 내에서는 적수가 없지만 유럽 무대에서는 힘을 쓰지 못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시즌 준우승이 가장 좋은 성적이었습니다. 알켈라이피 회장은 급하게 도전할 생각이 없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선수들로 팀을 만들어 계속 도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알엠씨 스포츠에 따르면 알켈라이피 회장은 선수들은 매 경기 승리를 원하지만 현실적이어야 한다. 우리는 팀을 구성하는 과정에 있으며 선수들 대부분이 어리다. 새로운 팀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며 팀을 만들었다고 해도 선수들이 준비가 된 것은 아니다라며 충분히 기다릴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회장이 직접 젊은 선수들로 개편하겠다는 뜻을 밝힌 만큼 이강인의 미래도 좀 더 밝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생 이강인은 얼마 전 스물세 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알켈라이피 회장이 언급한 육에서 팔 년 동안 활약할 수 있는 선수에 부합하는 나이대입니다. 최근 출전 시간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스타드 랭스전서 선발 출전에 풀타임 활약하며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린 건 아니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서 가장 돋보이는 활약으로 최고 평점 맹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주전 경쟁에 적신호가 켜진 듯 했으나 후반 시작과 함께 교체 출전에 환상적인 패스로 음바페의 골을 도왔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이 주의 도움으로 기록되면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눈도장을 찍는 등 다시금 클래스를 입증했습니다. 이어진 랭스와의 경기에선 선발에 복귀했습니다. 풀타임을 활약하는 동안 날카로운 패스를 공급하며 팀 공격에 보탬이 됐습니다. 일 대 일이던 전반 십구 분 페널티 지역 오른쪽을 치고 들어가다가 왼발 크로스를 날렸습니다. 페널티킥 지점에서 랭스 선수들이 제대로 걷어내지 완성했습니다. 이 대 이로 팽팽하던 후반엔 자신이 주로 쓰는 왼발이 아닌 오른발 슛으로 원정팀 허를 찔렀습니다. 후반 십팔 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볼을 잡은 뒤 찬스를 노리던 이강인은 상대 선수들이 왼발을 틀어막자 오른발로 기습적인 슛을 시도했습니다. 상대 골키퍼가 반사신경을 동원, 쳐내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습니다. 그만큼 이강인의 이날 컨디션은 레알 소시에다드전 못지않게 좋았습니다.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파리 생제르맹에서 가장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며 골 넣은 하무스보다도 더 높은 평점을 부여받았습니다. 조금씩 경기력을 끌어올린다면 중원이나 측면 어디에서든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 피에스지가 사비 시몬스, 라민 야말 등 어린 선수들을 대거 복귀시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지만 가지고 있는 재능이 확실한 만큼 밝은 미래를 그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